다 함께 찬송가 삼백사십이 장 함께 찬양 들으시겠습니다.
너 시험을 당해 죄 짓지 말고 너 용기를 다해 곧 물리치라. 너 시험을 이겨 새 힘을 얻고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내 친구를 삼가 잘 선택하고 너 언행을 삼가 늘 조심하라. 너 열심을 다해 늘 충성하고 온 정성을 다해 주 봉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잘 이기는 자는 상 받으리니 너 낙심치 말고 늘 전진하라. 내 구세주 예수 힘 주시리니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로마서 십육 장 십칠 절로 이십 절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배운 교훈을 거슬러 분쟁을 일으키거나 거치게 하는 자들을 살피고 그들에게서 떠나라. 이 같은 자들은 우리 주 그리스도를 섬기지 아니하고 다만 자기들의 배만 섬기나니 교활한 말과 아첨하는 말로 순진한 자들의 마음을 미혹하느니라. 너희의 순종함이 모든 사람에게 들리는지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로 말미암아 기뻐하노니 너희가 선한데 지혜롭고 악한데 미련하기를 원하노라. 평강의 하나님께서 속히 사단을 너희 발 아래에서 상하게 하시리라. 우리 주 예수의 은혜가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나의 동역자 디모데와 나의 친척 누기오와 야손과 소시바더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이 편지를 기, 기록하는 나 더디오도 주 안에서 너희에게 문안하노라. 나와 온 교회를 돌봐주는 가이오도 너에게 문안하고 이 성의 재무관 에라스도와 형제 구아도도 너에게 문안하느니라. 나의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함은 영세전부터 감추어졌다가 이제는 나타나신 바 되었으며 영원하신 하나님의 명을 따라 선지자들의 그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이 믿어 순종하게 하시려고 알게 하신 바 그 신비의 계시를 따라 된 것이니 이 복음으로 너희를 능히 견고하게 하실 지혜로우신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이 세세 무궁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로마서는 로마 교인, 로마에서의, 로마에 있는 로마 교인들과 그리고 유대인들 또한 비유대인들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들에게는 믿음으로써 구원에 이르는 하나님의 의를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로마서를 마무리하며 바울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십칠 절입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배운 교훈을 거슬러 분쟁을 일으키거나 거치게 하는 자들을 살피고 그들에게서 떠나라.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마지막으로 마무리라고 끝을 맺으면서 형제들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이렇게 하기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너에게 배운 교훈, 무엇을 배웠습니까? 이제는 더 이상 우리들이 죄의 종노릇하는 죄의 자녀가 아니라 의의 자녀로서 하나님으로부터 양자의 영을 받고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음을 믿고 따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의롭다함을 받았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이 악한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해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가르쳐준 교훈입니다. 그런데 그런 중에 거슬러 분쟁을 일으키거나 거치게 하는 자들이 있기에 그들을 떠나라는 것입니다. 그들이 무엇을 말합니까? 나의 잘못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었기에, 내가 하나님께 쓰임받은 존재이기에 내가 죄인이 아니라 하나님께 쓰임받은 거룩한 존재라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나의 잘못으로 하나님의 의를 드러내니 이것 또한 영광이 아니냐고 잘못된 교리를 가르칩니다. 더욱이 믿음이 아니라 율법으로 말미암아, 행위로 말미암아, 그들의 행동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을 수 있다라는 잘못된 교리를 가르치는 그들에게 바울은 그들을 떠나라고 말합니다. 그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십팔 절입니다. 이 같은 자들은 우리 주 그리스도를 섬기지 아니하고 다만 자기들의 배만 섬기나니 교활한 말과 아첨하는 말로 순진한 자들의 마음을 미혹하느니라. 그들은 하나님의 영광에 관심이 없습니다. 자신들의 배만 섬긴다고 합니다. 자신들의 이익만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 하나님을 따르는 자, 순진한 자들 말로, 아첨하는 자들 말로 마음을 미혹하게 해서 하나님을 떠나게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바울은 당부합니다. 내가 너희들에게 권하노니 그들로부터 떠나라는 것입니다. 그들과 함께하지 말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받음을 깨닫고 하나님의 뜻대로 나아가라고 말합니다. 그렇게 우리는 그 교훈을 지켜야 합니다. 어떤 것입니까? 선한 데는 지혜롭고 악한 데는 미련하라는 것입니다. 선한 데는 지혜롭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선한 일에 현명하고 악한 것에는 물들지 않기를 바란다는 것입니다. 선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 거기에 최선을 다하고 지혜로워야 합니다. 이것이 선이기에 우리는 그 선을 행해야 하는 것입니다. 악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떠나는 것입니다. 하나님 뜻과 반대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것입니다. 이 악한 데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물들지 않아야 됩니다. 미련해야 됩니다. 아는 척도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평강의 하나님께서 속히 사단을 우리의 발 아래에서 상하게 하여 주실 것입니다. 왜냐하면요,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데 선한데 지혜롭기 때문입니다. 우리 주 예수의 은혜가 너에게 있을지어다. 은혜가 무엇입니까? 선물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렇게 만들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그 교훈, 바울이 말한 믿음으로 의롭다 함을 받는 그 교훈을 따라 살아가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또한 그런 살아가는 우리들의 소식을 들은 바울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너희로 인해 기뻐하노라. 아니, 우리가 잘 되는 건데 왜 기뻐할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우리가 바로 한 형제요 하나의 몸이기 때문입니다. 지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로마서 십이 장에서는 바울이 우리가 지체임을 당부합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가 하나임을 이야기합니다. 그러기에 바울은 로마 교인들이 그 기쁜 소식을 통해서 바울뿐만 아니라 모두가 다 함께 기뻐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보면요, 가이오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바울에게서 복음을 듣고 회심하여 세례를 받은 후에 고린도 교회의 지도자가 되었던 사람입니다. 또한 고린도 도시의 재무관이었던 에라스도도 있습니다. 많은 동역자들이 그 로마 교회의 복된 소식, 기쁜 소식을 듣고 함께 즐거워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모두가 하나의 지체이고 한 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도 이와 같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한 형제요 자매이며 하나인 지체입니다. 더욱 우리는 당진감리교회라는 그 이름으로 하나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절대 혼자가 아닙니다. 코로나 때문에 사람을 만나지 못하고 힘들어한다는 얘기를 많이 듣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만 힘든 것이 아닙니다. 혼자가 아닙니다. 왜냐하면요, 여러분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 우리의 동역자들이, 우리 지체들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당진감리교회에서는요, 늘 기도하고 있습니다. 아파하는 성도 한 명 한 명을 이름을 부르며, 그리고 한 명 한 명 성도님들의 아픔을 나누고 있습니다. 담임 목사님과 부목사님들, 그리고 지역장들, 속장들, 속회원들, 선교회장, 선교원들 모두가 하나가 되어 서로를 위해 기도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당진교회라는, 당진감리교회라는 지체로 하나가 되었기 때문에 우리가 함께 기도하고 함께 부르짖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 힘들어하지 마십시오. 눈물 흘리지 마십시오. 우리가 함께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복된 삶을, 함께 나누는 삶을 누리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런 사실들은 이전에는 알지 못했습니다. 바울도 이야기합니다. 감추어졌던 것이다. 구약시대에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지 않으시면 알 수가 없었습니다. 선지자가 아니면 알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기에 보여주셔야지만 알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지금 어떻습니까? 말씀을 통해 계시하셨고요. 또한 매일매일의 말씀 선포에 따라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에게 알려주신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깨닫고 행해야 하는 것입니다.
지혜로우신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말미암아 영광이 세생무궁하도록 우리에게 드러내셨고 나타내셨고 보여주셨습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분명히 이십오 절은 말합니다. 나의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함은 영세전부터 감추어졌다가 감추어졌던 것이 어떻겠습니까? 이십육 절에 이제는 나타내신 바 되었으며 모든 민족이 믿어 순종하게 하시려고 알게 하신 바라고 말합니다. 이 복음을 너희, 너희를 능히 견고하게 하실 것이다. 이 복음, 우리가 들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복음이 우리를 능히 견고하게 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니 복음을 붙드십시오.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을 붙드시기를 축원합니다. 이 믿음이 우리를 구원하여 줄 것입니다. 이 믿음으로 하나 된 우리가, 한 몸 된 우리가 서로를 위해 기도하며 중보할 때 크고 놀라운 일들이 일어날 것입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선한 데는 지혜로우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향해 나아가는, 하나님 뜻에 순종하는 것에서는요, 나의 모든 것을 드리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나 악한 데는 하나님의 뜻에 벗어나는 것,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것에서는요, 멀어지시기를 축원합니다. 오직 아버지의 뜻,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때 우리에게 그리스도의 영광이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 하루 선한 데는 지혜로우시고 악한 데는 미련하여 오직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참된 복을 누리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주신 말씀 붙들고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주님, 주님.